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들 괜찮으시죠? 자, 이번에는 제가 괜찮지 않습니다. 제 원금에 일부 손실이 났어요. 자, 셀타가 뒤통수를 치는 바람에 저도 그렇고 저희 회원분들도 그렇고 네, 원금에 일부 손실이 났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신 분이 네, 회원분 중에 계세요. 그 회원분이 어떤 방식으로 네, 수익을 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에버턴 사우스햄튼부터 네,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비추였다, 그죠? 네, 확인 배당이었고 뭐 아무 의미 없는 경기였다. 아, 확인 배당은 아니었다. 예, 물을 캤던, 햄튼이 물을 캤던 그런 배당인데, 네, 에버턴이 깔끔하게 이겼어요, 이번엔. 네, 그리고 웨햄, 노팅엄. 자, 이것도 확인 배당이었죠. 네, 너무 간절했던 경기였는데 정말 다행히 꾸역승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첼시 경기까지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아, 배당 안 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부퍼 풀럼 경기는 자, 이거 80% 정도의 그런 확률을 가진 배당을 줬다. 네, 일단은 배당상으로는 풀럼 프렌 쪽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배당이 맞는데, 네, 제 생각에는 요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허벌죠, 그죠? 네, 배당이 맞았습니다. 일단 건졌다. <laughs> 네, 그렇고요. 그리고 레스터 입스. 자, 이 경기는 조금 레스터에게 의미가 있는 경기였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렇게 네, 추천을 해드렸는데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자, 그리고 아스날 뉴캐 경기는 자, 이거 아스날은 네, 역배는 터뜨리지 않을 거다 라는 생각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요렇게 봤었는데 네, 다행히 네, 꾸역승 했네요. 일단 얘네는 이제 통과했죠, 그죠? 네. 자, 그리고 자, AT 베티스. 네, 제가 굉장히 적중 예상 분석을 해서 이렇게 적중한 게 많은데 이놈 때문에 네, <laughs> 이놈 때문에 네, 금이 갔습니다. 제가 아, 열받네. 자, 일단 AT 베티스. 자, 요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했었는데, 네, 대승을 했어요. 이 경기 나왔죠, 그죠? 네, 일단은 뭐 좀 쉬는 그런 시간을 좀 갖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바셀 비아 같은 경우는 자, 일단은 우승 확정을 하고 하는 경기인데, 그렇죠. 네, 지고는 좀 찝찝하지 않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비아가 굉장히 간절했습니다. 자, 요렇게 봐드렸는데 역배가 나왔어요. 네, 의외다, 그죠? 네, 이 경기 조금 좀 풀고 좀 했나봐요. 아쉽다. 네. 자, 그리고 셀타 라요 같은 경우는 이 배당은 80% 이상의 그런 확률을 가진 배당이었는데 터지라는 배당은 안 나오고 네, 요렇게 되는 배당이었는데 이게 또 생역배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네, 금이 갔습니다. 네, 일부 금이 갔어요. 네, 다 털리지는 않았어요. 네, 그렇지만은 불쾌하다. 네, 배당도 잃고 돈도 잃고, 하, 열받네요 진짜. 자, 이런 날도 있다. 어쩔 수 없네요. 그죠? 네. 자, 발렌시아 빌바오 같은 경우는 비추였다. 그죠? 네, 일단 개인적으로는 빌바오가 100% 로테를 돌릴 거다라는 생각에 조금 느낌이 좀 쎄한 그런 경기였는데, 자, 일단은 빌바오가 네, 1대0으로 이겼습니다. 네, 역배가 나왔어요. 네, 일단 비추였다. 네, 그리고 헤타페, 마요하고 헤타페는 제가 회원분들 드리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네, 이걸 뺐어요, 제가. 자, 헤타페 풀인 쪽으로 이렇게 봐드렸던 건데 셀타를 빼고 이걸 드렸어야 했는데 제가 이렇습니다. 네, 똥손이에요. 하, 어쩔 수 없죠, 그죠? 네, 너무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고, 네, 속이 쓰린 그런 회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시 지로나. 자, 이건 지로나 풀엔 쪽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배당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비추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네, 요렇게 했는데 해무보험 처리가 됐습니다. 자, 세비야 레알은 비추였고요. 그리고 자, 바야돌리드 알라베스 같은 경우도 네, 일단 확인 배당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바야돌리드가 유일하게 원정 경기에서 이겼던 팀이 알라베스였다. 예, 근데 알라베스가 이겼어요. 네. 자, 일단 확인 배당이었고, 라팔 레가 같은 경우도 일단 확인 배당이었다. 자, 개인적으로는 레가의 의지가 더 강하지 않나 라는 생각에, 자, 요렇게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은 네, 깔끔하게 들어왔네요. 그죠? 자, 그리고 오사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에스파뇰이 네, 물을 캤던 그런 배당이다, 재탕 배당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오사의 컨퍼 입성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깔끔하게 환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리에, 자, 칼리 베네치아는 일단은 비추였다, 그죠? 네, 확인 배당이었고, 칼리가 이렇게 네, 깔끔하게 이겼네요. 네, 의외다. 네, 피오도 확인 배당이었고요. 그리고 인테르 라치오는 사고 배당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거 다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 이 경기가 굉장히 좀 의심스러웠죠, 그죠? 네, 꼴찌도 나오고 좀 지저분했던 그런 경기로 네, 기억이 납니다.
자, 그리고 네, 유벤 우디. 자, 요것도 제가 네, 회원분들에게 드렸었어요. 우디가 워낙 부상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뭐 카드까지 먹었었나? 네, 카드 먹었나? 뭐 잘 모르겠는데 일단 요렇게 봐드렸어요. 네, 깨끗하게 나왔죠, 그죠? 자, 그리고 자, 레체 토리노. 자, 이건 레체가 지게 되면은 네, 폭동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확인 배당이었고요. 자, 일단은 다행스럽게 네, 한 골 차로 로테 돌린 것 같아요. 네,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이건 몬차 엠폴리 같은 경우는 제가 회원분들과 구독자분들 이렇게 가실기를 좀 추천을 드리는 경기였는데, 자, 요거 요렇게 봐드렸다, 그죠? 네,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자, 요거 묶어가지고 가신 분들 아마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파르마 나폴리 같은 경우는 확인 배당이었고 개인적으로는 비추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로마 AC 밀란. 네, 일단 요것도 확인 배당이었죠, 그죠? 네, 일단 그리고 코파 이탈리아 지고 숨이 좀 죽지 않았을까? 네, 그리고 로마 쪽으로 이렇게 기우는 경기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현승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베로나 코모. 자, 요거는 그래도 정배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자, 너무 베이스가 안 좋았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좀 코모 쪽 아닌가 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자, 60%였죠, 확률적으로. 네, 그렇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LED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이 화면을 지금 처음 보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맨시 END까지 준 걸 지금 처음 봤습니다. 이거? <laughs> 네, 일단, 네. 브라 리버풀 같은 경우는 일단 확인 배당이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2프렘까지 줬다? 아, 이런 것도 주는구나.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확인 배당이었고, 저희 회원분도 여쭤보시기에, 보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네, 추천을 해드렸다. 네, 그렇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 두 경기죠. 그죠? 네, 수요일 새벽에 진행되는 두 경기. 네. 일단 크리스탈 팰리스 울버햄튼 경기는 이거 재탕 배당이에요. 울버가 역배를 터뜨렸던 그 배당의 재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두 팀 다 지금 이제 이틀밖에 쉬지를 못하고 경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맨시 같은 경우는 크페라고 경기에서 굉장히 좀 미심쩍은, 네, 사실상 골키퍼의 핸드볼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걸 퇴장을 주지 않았어요, 심판이. 네. 명백한 슈팅 기회를 날리고, 네, 골키퍼도 굉장히 그 라인 밖으로 나와서, 네, 터치가 있었는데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이거 조금 찝찝했죠, 그죠? 굉장히 찝찝하게 맨시가 날렸기 때문에 우승컵을. 네. 일단은 조금 얘네 좀 경기에 좀 심상치 않은, 네, 그런 지금 배당도 또한, 네, 그런 식으로 좀 받았어요. 네. 일단은 크펠하고 울버햄튼 경기는 일단 재탕 배당이고, 울버가 요와 같이, 네, 한번 터뜨렸던 그 배당을 다시 올려놨는데, 일단은 지금 두 팀 다 의미 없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크펠은 지금 이 경기 전혀 신경 안 쓰겠죠, 그죠? 네. 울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경기 크펠에게 전혀, 네, 없어도 되는 경기. 그래, 네가 이겨라. 그렇게 할 수도 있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재탕이지만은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이 배당이 문제인데, 네, 과르디올라가 굉장히 좀 열을 받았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죠, 그죠? 네. 일단은 맨시 쪽하고 본모 쪽보다는 맨시 쪽에서 받은 배당이 좀 의미가 깊습니다. 네. 올 시즌에 나왔던 배당인데 이게 생 역배를 내줬던 그런 배당을 줬어요, 지금. 네, 그런 배당을 줬다라는 것이고, 본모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걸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 생각에는 이 배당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렇지만 이게 있다. 네, 그럼 저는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보고, 네, 이거 터질 수 있습니다. 요거 핸승할 수 있어요. 그죠? 축구니까. 네, 그리고 이 깨물고 하면서, 네, 이 경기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요걸 갖다가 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맨시기 때문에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본모 입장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경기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배당상으로는 여기에 굉장히 가깝다. 네, 프렌에 굉장히 가까운 배당을 좀 받았다라는 것이고, 얘네들 지금 멘탈 지금 나가 있지 싶은데 분노와 허탈함과 그런 막 짬뽕이 돼 있는 그런 상황 아닐까 하는, 감독부터, 네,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틀밖에 또 지나지 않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볼 것 같다. 네, 일단 배당도 너무 찝찝한 걸 받았어요. 역배가 나왔고, 네, 프렌에 가까운 배당에 2핸디까지. 네, 저는, 네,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네, 어쩔 수 없죠. 터지더라도, 네, 터질 수 있죠, 당연히. 네, 하지만 저는 요렇게 본다. 네, 배당상으로도 그렇고 분위기상으로도 그렇고, 네, 본모가 아무리 좀 의지가 없는 그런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렇게, 네, 배당대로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울버 또한 이렇게 프렌 쪽으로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브라 경기는 일단 확인 배당이라서, 네, 요걸 제가 내일쯤, 네, 아침, 오전, 네, 요렇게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뭐 오늘 늦은 시간이지만 브라 경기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지금 시간이 보니까, 네, 9시 전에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 요렇게, 네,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이 너무 늦었고, 네, 또 제가 계획상으로 조금 빨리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희 회원분들 중에, 네, 터져도 수익이 나는, 네, 그분, 네, 그 위대한 분에 대해서는, 네, 다음 시간에 이렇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 일단 요거부터, 네, 빨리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 회원분들 기운 내시고요. 저 또한 뭐 스크래치가 났지만은, 네, 다시 한 번 더 본드질하고, 네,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이고요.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랄게요. 네, 또 주말에 이렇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진짜 간절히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